주어진 식을 전개하였을 때 x제곱의 계수와 상수항의 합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식을 한번 살펴봤더니 여기 플러스 5, 플러스 5, 그 다음에 여기 2x, 2x인데 얘는 플러스 2x고 얘는 마이너스 2x라서 여기 부호가 하나 다른 걸 알 수 있어요. 그럼 여러분이 똑같고 똑같은데 하나만 부호가 달라. 합차 공식이구나. 이걸 생각할 수 있으면 좋아요. 자, 덧셈은 교환법칙 성립하죠. 그래서 이걸 바꿨으면 5 마이너스 2x. 여기도 이렇게 자리를 바꿨으면 5 플러스 2x 이렇게 돼요. 5 같죠? 2x, 2x 같죠? 한 번 더하고 한 번 뺐으니까 여러분이 아는 합차 공식 사용해보면 되겠죠? 합차 공식은 앞에 거 제곱한 거에서 뒤에 거 2x 제곱한 걸 이렇게 빼주면 되죠. 그럼 25 마이너스 4x 제곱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x제곱의 계수 마이너스 4죠. 그 다음에 상수항 25죠. 두 수를 합을 구하여라 그랬으니까 답이 21인 걸 알 수 있어요. 정답 21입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직사각형의 넓이를 각각 P, Q, R, S를 할 때 다음 중 Q는 S임을 이용하여 색칠한 직사각형의 넓이를 나타낸 곱셈 공식은, 자, 여러분 한번 살펴봅시다. 여기 있는 직사각형의 넓이를 나타내 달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직사각형이니까 가로의 길이 곱하기 세로의 길이 하면 넓이를 알 수 있겠죠. 가로의 길이 생각하니까 A 더하기 B예요. 그 다음에 세로 길이는 전체 A에서 B만큼 뺐죠. 그럼 얘는 A-B가 되겠죠. 그래서 A-B. 자, 이렇게 계산했어요. 자, 이거 우리가 아는 합차 공식이죠. 그럼 얘 어떻게 돼요? A제곱 마이너스 B제곱과 같다. 이렇게 되고 얘를 나타낸 곱셈 공식은 3번이 되겠죠. 근데 그럼 한번 확인을 해봅시다. 자, 이 넓이는 P 더하기 Q예요. 자, 이거는 P 더하기 Q죠. 얘도 똑같은 넓이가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A제곱의 넓이를 살펴봅시다. A제곱의 넓이는 여기를 살펴봐야 되니까 P 더하기 R 더하기 S죠. P 더하기 R 더하기 S. 거기에서 B제곱이니까 요 R만큼을 어떻게 해줘야 돼요? 빼줘야 돼요. 그럼 여기는 P 더하기 S가 되겠죠. 그런데 아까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여기 있는 Q와 여기 있는 S의 넓이가 같다고 했거든요. 그럼 얘는 아, 얘랑 같다. 넓이가 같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정답 3번입니다.
X는 3, y는 4일 때 주어진 식의 값은, 자, 딱 보니까 합차 공식임을 여러분이 알아야 되는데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여기에서 앞에 마이너스가 나와 있으니까 마이너스로 묶어볼게요. 그러면 얘가 x로 바뀌죠. 얘는 플러스였는데 마이너스를 묶어냈으니까 마이너스 2분의 1y가 됩니다. 거기에다가 여기에도 지금 둘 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를 이렇게 밖으로 빼보면 얘는 x 더하기 2분의 1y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런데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니까 이건 결국 계산하면 x 마이너스 2분의 1y, x 더하기 2분의 1y랑 값이 똑같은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보니까 x, x 같고 2분의 1y, 2분의 1y 같은데 여기 한 번 더하고 여기 한 번 뺐으니까 합차 공식이죠. 그럼 앞에 거 제곱에서 뒤에 거 2분의 1y 제곱을 빼주면 x제곱 마이너스 4분의 1 y제곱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x의 값이 뭐라고요? 3이죠. 그러면 3제곱 마이너스 그 다음 y는 4라고 그랬으니까 y제곱은 4의 제곱 계산해주면 9 마이너스 4, 5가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정답 5번입니다. 그런데 이런 문제를 풀 때 이렇게 부호를 다 뽑아내는 거 엄청 불편하고 귀찮죠? 그래서 선생님이 합차 공식에서 뭘 보라 그랬어요? 저 부호가 같은 거의 제곱에서 부호가 다른 거의 제곱을 빼주면 된다 그랬어요. 자, 그럼 부호 같은 건 마이너스 x죠. 여기 제곱에서 부호 다른 건 2분의 1y의 제곱이잖아요. 얘를 빼주면 x제곱 마이너스 4분의 1y제곱을 금방 구해서 계산할 수 있습니다. 주어진 식을 전개하면, 자, 여기 항 3개를 곱해야 되니까 항 2개 먼저 곱해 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 x제곱, x제곱 1, 1 같은데 한 번 더하고 한 번 뺐으니까 합차죠. 합차 공식 이용하면 앞에 있는 거 x제곱의 제곱에서 뒤에 있는 거 1의 제곱 얘를 빼주면 됩니다. 자, 여기 괄호를 썼으니까 여기를 중괄호로 이렇게 만들어 줄까요? 그리고 여기에 x의 4제곱 더하기 1 이렇게 곱해주면 되겠죠. 그럼 여기 계산하면 x의 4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고 거기에다가 x4제곱 더하기 1을 다시 곱해주면 얘도 합차죠. 그럼 x4제곱의 제곱 빼기 1의 제곱은 결국 1이니까 계산하면 x의 8제곱 마이너스 1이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정답 3번입니다.